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VJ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고요. 요거 자막도 한번 읽어주세요. 자, 연휴 마지막 날입니다. 어떻게 연휴 잘 보내셨나요? 이제 오늘은 5월 6일 대체 휴일이죠. 어제 이제 석가탄신일 대체 휴일입니다. 어저께 유튜브를 사실 올렸었어요. 근데 이 녹음이 막 이중으로 된 것 같아요. 그래갖고 저녁에 다시 내렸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유튜브가 없는 걸로 보실 텐데, 어저께 유튜브의 내용이 이제 그 환율에 대한 얘기였는데, 그거 오늘 좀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까지 연휴 기간에 있었던 뭐 뉴스들이 큰 건 없었어요. 뉴스들과 관련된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스케줄하고요. 일단 이제 이렇게 보면 돼요. 환율이 이제 급락을 해서 환율이 우리가 그 연휴 전날 금요일 날 뭐 끝나기는 1402원인가에 끝났는데 1400원 이하로 내려갔었어요. 1391원인가로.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뉴스들이 나왔어요. 뉴스들이 나왔는데 제가 이제 요거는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는 토요일 날 제가 아침에 올렸던 겁니다. 토요일 날 아침에. 토요일 날 아침에 올렸는데 이제 요렇게 보시면 돼요. 요렇게 볼게요. 새 거에다가 제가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뉴스에 나오는 이야기는 이제 제가 뉴스를 보고 한 건 아니에요. 근데 뉴스에서는 다 대부분 제가 첫 번째, 두 번째들이 같이 얘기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게 물론 환율 급락 원인이 한 가지로만 설명될 수는 없습니다. 한 가지로만 설명될 수는 없는데, 첫 번째는 이제 미중 관계가 회복될 가능성이 감지됐죠. 금요일 날. 그래서 미국 장이 굉장히 좋았잖아요. 근데 우리 이제 연휴 개막하려니까 어제는 또 장이 안 좋았어요. 미국 장이. 갑자기 트럼프는 뭐 우리하고 좀 왼수를 줬는지 우리가 좀 개장할 때만 되면 갑자기 또 무슨 뭐 영화 관세 얘기하고 바이오 관세 얘기하고 그래서 어저께 이제 장이 좀 안 좋았어요. 안 좋기는. 안 좋았고 이 시간 현재 열리고 있는 선물도 약간 이제 하락 쪽에 있습니다. 아무튼 금요일 날 그것 때문에 일단 미국 장도 상승을 했고요. 미중 관계 회복 가능성. 우리도 그것 때문에 환율이 내렸다. 뭐 그렇죠. 긍정적인 거니까. 그게 하나의 이제 저거고요. 두 번째는 연휴가 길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왜 달러 매도가 많았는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뭐 트럼프가 이제 아주 이렇게 지금 뭐 관세 얘기도 뭐 왔다 갔다 하고 이러니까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른다는 불안감에 달러 매도가 많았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로만 환율 급락을 설명하기는 좀 부족한 거죠. 왜냐하면 대만도 많이 올랐고요. 중국도 많이 올랐어요. 절상이 됐다는 얘기죠.
환율이 급락했다는 얘기는 이제 절상이 된 거잖아요. 그렇죠? 대만 달러가 절상이 된 거고요. 중국 위안화도 절상이 된 거고, 우리도 절상이 된 거잖아요. 그러면은 자, 요거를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게 어저께 쭉 설명을 드렸는데 한 30분 이상 녹화를 했는데 다 없어져서 잠깐 짧게 말씀드립니다. 위안화가 이제 원래 미중 갈등이 심해지면 중국이 뭘 하려고 그랬어요? 수출이 막히니까 위안화 절하를 통해서 대응하려고 했어요. 근데 위안화 절하를 통해서 미중 갈등에서 손해본 걸 얼마나 메울 수 있을까요? 미국 제외하면 유럽이 큰 시장인데 이게 좀 쉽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이제 중국이 수출보다 우리는 자기는 인구가 지금 13억이잖아요. 자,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뭘 하냐면은 내수 부양을 지금 하겠다 하고 있는 거예요. 내수 부양. 중국들이 사실 무서운 놈들이다. 무서운 놈들입니다. 이 놈들이라 그러면 안 되죠. 하나의 국가고. 중국이 지금 AI나 뭐 이런 분야에서는 지금 미국을 일부 앞서는 것도 있잖아요. 자율차 같은 거라든지. 이 지금 중국은 여기에다가 온 국가적인 힘을 기울였어요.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때. 그래서 그 부분에서 미국이 좀 뒤지는 것도 생긴 거예요. 그거 거 집중하느라고 부동산도 포기를 했었어요. 한때는요. 여기에 집중하느라고. 기술. 얘네들이 얘기하는 항상 뭐 AI, 뭐 굴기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자, 그러고 나서 지금 이제 부동산으로 망가지고 뭐 해서 중국 경기가 뭐 완전히 무너졌잖아요. 이쪽 AI는 AI 뭐 자율차는 살았는데. 그래서 이제 내수 부양을 이제 시작을 한 거예요, 중국이. 내수 부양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위안화가 절상돼야 좋아요. 그래야 수입 물가가 낮아질 거 아닙니까? 그렇죠? 수입 물가가 낮아지는 거예요, 위안화가 절상이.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원화가 절상이 되면 수입 물가가 낮아지고 원화가 절하되면 어떻게 됩니까? 수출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렇죠? 원화가 절하되면, 그러니까 지금이 1,400원이라고 치죠. 이게 1,500원이 되면 수출이 좋아져요. 1,300원이 되면 수출은 안 좋아지는데 수입 물가는 싸지는 거죠. 자, 그렇게 보시면 돼요. 다 아시겠지만 혹시 하는 노파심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수입 물가가 낮아져서 내수 경기 회복하기가 좋잖아요. 왜냐하면 물가가 싸야 사람들이 돈을 쓰죠. 그게 하나고, 그 다음에 중국 주식이 좀 좋아요. 중국은 지금 공기업이나 뭐 이런 쪽에서 적극적으로 주식을 매입하고 개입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예요? 주식으로 돈을 벌면 우리나라도 주식으로 호황기에 어떻게 됩니까? 어휴, 경기 좋아진다 그래요. 막 왜냐하면 돈들을 쓰니까. 벌었다 그러고 막 쓰니까. 그래서 중국 지금 증시가 좋은 거고, 그리고 우리도 사실 내수 부양이 된다 그러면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요, 저는 뭐 어느 누가 들어서든 간에 내수 부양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증시에 신경을 쓸 수뿐이 없어요. 증시가 좋아져서 사람들이 돈 쓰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소상공인이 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이 중국이 내수가 부양되면 우리나라 상당히 좋아요. 우리나라 수출 비중이 미국 다음으로 중국입니다. 내수 부양되면 많이 쓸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 제품들을. 우리도 이 경제 회복에 회복할 수 있는 지금 디딤돌이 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금년도 우리의 주식 방향은 중국, 바로 이쪽 한한령 이쪽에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게 어저께 이제 말씀드린 건데, 그 이제 그 녹음이 그 이중 사중이 돼갖고 이제 그걸 내렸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거는 <clears throat> 스케줄이에요. 근데 스케줄 전에, 스케줄은 사실 특별한 게 없어요. 스케줄은 지금 특별한 게, 스케줄 볼까요? 이제 FOMC 회의 발표, 현재 시간 오늘 밤이죠. 내일 아침에 우리 있을 거고, 인터배터리 하니까 이제 그 배터리 주인데 지금 우리가 오늘 쉬잖아요. 근데 간악회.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그 계약한다 그랬죠, 원전. 그래서 내일 원전주가, 내일 이제 우리 8일 날 시작하는, 아, 수요일 날이, 아, 참, 우리가 제가 막 헷갈렸어요. 6일 날까지 우리 쉬잖아요. 그리고 7일 날이 내일이죠, 내일. 내일 FOMC 발표가 있고요. 인터배터리가 있어요. 그래서 내일, 죄송해요. 이거 쉬는 게 아니었네. 인터배터리 관련해서 배터리주들이 가나요? 배터리주들이 지금 대부분 못 가잖아요. 가는 거가 지금 어디 갑니까? 나트륨 배터리. 그래서 좀 그 정도 한번 보면 되실 것 같고요. 간악회. 요새 뭐 바이오들이 잘 가긴 하는데, 물론 대형 바이오주들 지금 ABL 바이오라든지 리가캠 바이오 이런 데도 외인들 매수세 괜찮아요. 그죠? 있는데 뭐 지금 내일 움직일지는 봐야 되겠죠. 우리가 지금 수, 목, 금 3일뿐이 안 남았잖아요. 그리고 내일은 이제 한수원 체코 본계약 소식이 들어오겠죠. 그래서 내일 원전주가 움직일 가능성도 있는 거죠. 스케줄로 본다 그러면. 그리고 지금 바이오 얘기가 계속 나와요. 바이오 코리아 2025년이 내일 개최됩니다. 여기 보면 ABL 바이오 뭐 그쵸? 큰 회사들이 많이 들어와요. 근데 지금 좀 이따가 말씀드리지만 뉴스에 뭐가 나왔습니까? 그 의약품 바이오 관세를 2주 안에 또 하겠다고 트럼프 형님이 좀 오늘 우리 쉬는 날 말씀하셨잖아요. 우리 개장을 앞뒀으니까, 한국 증시 개장을 앞뒀으니까 이거는 용서할 수 없다 하는 뭐 트럼프의 그 신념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트럼프 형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바이오가 위축될 가능성을 저는 보고 있어요. 뉴스, 이 지금 스케줄로는 이런데 뉴스가 이제 그렇다는 얘기예요. 뉴스가 뭐 지금 그런 것들이 좀 막 있어서 그게 이제 우리한테 좀 안 좋지 않겠냐? 뭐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바이오에 대해서는 조금 더 좀 아직은 저는 이제 조금 보수적으로 보는 겁니다. 그렇죠?
요거예요. 뉴스가. 이준의 의약품 관세 발표, 다음 주 약값 관련 큰 발표도. 그래서 이제 이게 좀 이제 그 지금 스케줄하고 상관없이 그런 문제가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실적들이 계속 발표되죠. 노보노디스크도 발표를 하고 이제 발표를 하는 것들이 내일 계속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목요일로 가서는요. 목요일로 가서는 내일 신규 상장도 있어요. 신규 상장 이런 거 제가 말씀을 따로 안 드린 거예요. 신규 상장이 있죠. 아까 제가 쭉 봤어요. 내일 신규 상장이 있었는데 제가 다시 볼게요. 8일날짜리인가? 아무튼 보시죠. <clears throat> 아까 체크할 때 그랬는데 그 다음에 8일날, 8일날이네요. 죄송합니다. 나우로보틱스. 여기 하려 로봇주가 이제 상장이 되는 거예요. 옛날엔 사실 신규 상장하면 그 종목이 괜찮으면 그 섹터들이 같이 움직였는데 요새는 그렇지가 않죠. 이 나우로보틱스라는 종목이 상장을 하고 목요일에는 옵션 만기일입니다. 그리고 뭐 러시아 전승절 80주년 기념 휴전이라는데 이건 러시아 뭐 3일하는 게 뭐 휴전입니까? 그건 좀 그런 것 같고요. 특별한 일정이 없어요. 특별한 일정이 없고요. 그 다음에 9일날이 금요일이죠. 금요일날 가면은 또 신규 상장이 있습니다. 원일 T&I 수소 관련주가 이제 들어오는 거고요. 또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이게 신규 상장 예정입니다. TSMC 4월 매출 발표는 중요해요. 이게 이제 이거에 따라서 반도체가 전체적으로 좀 움직임을 줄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요. 이제 AI 정책 포럼 있고요. 뭐 그 정도 일정입니다. 일정은요. 그래서 일정은 이제 지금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정은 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이제 주말간에 나왔던 것 중에서 뭐 지금 큰 뉴스가 지금 말씀드린 관세 뉴스가 있었고 이 뉴스가 있었어요. 이 뉴스 때문에 이제 좀 걱정이 있었거든요. 뭐 할리우드에도 100% 관세를 매긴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걱정이 좀 있었는데 요게 이제 트럼프가 어저께 한마디를 했어요. 제작자들하고 일자리를 좀 많이 구해주려고 하는 건데, 한번 대화를 해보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제 그 넷플릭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낙폭을 줄였고 디즈니는 플러스로 끝났을 거예요. 그렇죠? 이제 그래서 요게 이제 문제였는데 어젯밤 미국 증시에서 이제 그렇게 있어서 요건 조금 더 추이를 봐야 돼. 제작사를 만난다고 했으니까 그 의견을 들어보면 의견 들어보면 트럼프 의견에 동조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뭐 조선 얘기는 계속 나오잖아요. 조선. 그렇죠? 조선 얘기는 계속 나와요. 조선 얘기는 뭐 어마어마하다 뭐 이런 얘기들이에요. 조선 얘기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괘씸한 얘기, 구글. 트럼프 등에 업고 갑질하는 구글입니다. 뭐 지도 달라 그러고 뭐 우리나라 완전히 그냥 속국이죠. 뭐 다 달래는 거예요. 그냥 다 달래서 지네들이 뭐로 쓰는 거예요? 사적인 용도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보세요. 왜 얘네들이 이걸 달라 그러냐? 이게 세 번째인데, 우리는 이제 데이터 유출하고 안보 때문에 불허했는데 얘네들은 국내에다가 서버를 두지 않아요. 왜냐하면 법인세 내야 되니까. 그래서 지도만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약소국이죠. 남의 나라는 생각 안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재밌는 뉴스가 하나 있어서 그래요. 요게 뭡니까? 커피값 인상이에요. 커피값 인상. 미국까지 커피값 폭등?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생산지 커피 가격이 지금 치솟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커피값이 오를 가능성이 있죠. 스타벅스 주식을 사야 되나요? 자, 우리나라에서는 커피값 인상하면 대표적인 종목이 뭡니까? 대표적인 종목이 아시죠? 한국 맥널티입니다. 자, 여기 거래량들이 이때도 커피 얘기가 나왔었나요? 여기 좀 약간 매직 거래량 같은 것들이 좀 터졌는데 뭐 자리 나쁘지 않아요. 뭐 한번 도전해 볼 만하죠. 내일 갔다가 안 가면은 뭐 철수하더라도 뭐 1, 2% 이상 손실이 더 안 날 것 같으네요. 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 거고. 또 하나가 뭡니까? 이거하고 쌍두마차는 안 돼요. 사실은 맥널티가 제일 세고 보라티알. 근데 지금 자리는 보라티알도 나쁘지가 않네요. 그렇죠? 자리는 보라티알도 나쁘지가 않아요. 근데 쉽게 얘기하면은 팔딱팔딱은 뭐가 더 좋습니까? 팔딱팔딱은 간다면은 한국 맥널티가 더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 정도 뉴스를 말씀드렸고, 요게 이제 좀 아까 말씀드린 관세 얘기를 했는데, 그죠? 미디어주들이 낙폭을 줄였다. 좀 아까 말씀드린 얘기들이에요. 그쵸? 이 얘기는 그 자신의 제안에 대해서 트럼프가 헐리우드 스튜디오들에게 직접 물어볼 것이다. 나는 이 업계를 해치려는 게 아니라 돕고 싶다. 그래서 만날 것이다. 이래서 이제 내려갔는데 그 얘기를 말씀드린 겁니다. 그 다음에 화장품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화장품 얘기들이. K뷰티에 빠져있다. 중국 사람들이. 그렇죠? 이 중국 인플루언서 딴딴, 이름이 딴딴이랍니다. 그치? 제품력이 인기다. 그래서 K뷰티 장점 이야기하고, 그러니까 계속해서 지금 우리 중국향이죠. 중국향. 그렇죠? 중국향 그 화장품 종목들을 좀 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화장품 종목들을 계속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뭐 대부분 제 유튜브를 열심히 보신 분들은 제가 화장품도 어느 쪽 화장품을 좀 많이 이야기하고 강조하고 이런 것들을 아실 텐데, 잠깐 더 볼까요? 잠깐 더 본다 그러면 지금 마녀공장 이런 것도 중국향인데 지금 뭐 이렇게 세질 못해요 요새. 사실 이거는 화장품이라기보다 용기인데 이거는 지금 이격이 좀 벌어져 있고요. CNC 인터내셔널 뭐 이런 종목 지금 바닥이에요. 바닥이에요. 바닥이니까 괜찮은데, 바닥에 괜찮은 거는 뭐냐면 매수하고 지루함을 견뎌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팔딱팔딱 뛰는 건 어떻습니까? 바로 갈 확률이 높다는 거잖아요. 그럼 바로 갈 확률이 높은 것들을 좀 말씀드릴까요? 요런 거, 요런 거. 거래량이 나왔잖아요. AST. 이건 색조 화장품이기도 하고 좀 뭐야 자외선 차단 이제 이런 걸로 유명하죠. 요런 것들은 좀 팔딱팔딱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이는 거죠. 제이준코스메틱 이것도 지금 팔딱팔딱 뛸 가능성이 크죠. 누가 봐도요. 저만 그런가? 차트를 보면 이거나 팔딱팔딱 뛰기 직전이야 이렇게 보여주는 듯한 차트들이죠. 이렇게 보이고, 요거는 네이처셀은 줄기세포 줄기도 하고 화장품도 좀 요새 들어가긴 해요. 근데 요것도 워낙 팔딱팔딱이기 때문에 상한가 간자리로 빠졌어요. 상한가 간자리로. 네이처셀 좋아 보이네요. 그쵸? 많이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쵸? 저 유튜브 많이 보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뭐 요런 종류들 지금 누가 봐도 괜찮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전 지금 텔레그램에 제가 추천드려서 가고 있는 종목이 뭐죠? 제이투케이바이오입니다. 이거 구독자님들도 다 매수하시면 돼요. 지금 자리도. 이거 지금 자리도 매수하셔도 돼요. 월봉을 볼까요? 계속 하락했잖아요. 이렇게. 지금 누가 봐도 하락을 계속해서 하다가 4만원까지 4만원 넘었던 종목 하락하다가 이제 올라오고 있잖아요. 월봉에서. 맞죠? 주봉에서도 이렇게 해서 하다가 올라가다가 지금 주봉에서 조정을 잘 받았죠. 20주선. 이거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 구독자님들 다 매수하십시오. 이거는 그리고 실시간 리딩을 받고 싶은 분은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돼요. 텔레그램. 여기 있잖아요. 텔레그램에 민족주식사관학교 검색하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화장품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재밌는 거 제가 하나를 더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재밌는 거. 재밌는 게 뭐냐면 아까 있었는데 <laughs> 제가 뽑아놨는데 자료가 지금 안 보이네요. 뽑아놨는데 자료가 안 보이는 게 뭐냐면요. 지금 뉴스를 다시 내가 뉴스를 따로 체크해 놨거든요. 근데 지금 잘 안 보이네. 검색을 해 찾을까요? 뭘 찾으려고 그러냐면 우크라이나 드론이 이제 전투기를 격추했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어마어마한 일이잖아요. 그렇죠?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근데 아까 제가 쭉 뽑아놨는데 안 보이네요. 뉴스에서. 이상하네. 요 뉴스입니다. 요 뉴스. 뽑아놨는데 아까 여기 제가 뽑아놓은데 스크랩 해놓은데 없어갖고 4억짜리로 700억짜리로 전투기를 격추했답니다. 우크라이나 세계 최초 요격이죠. 이게 사실이라 그러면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드론주들이 내일 움직일 수도 있어요. 이런 뉴스들이 전에는 많이 움직였잖아요. 그래서 드론주들을 보면 이거 말고도 지금 어떻게 됩니까? 이거 말고도요. 이거 말고도 드론주들이 움직일 수 있는 게 어제 뉴스가 또 있었어요. 뭐 있었냐면 우리나라 그 육군에서도 드론을 지금 대거 지금 구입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미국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센 뉴스들이 아니죠. 그냥 그런 뉴스들이 얼핏얼핏 나왔었는데 뭐 그냥 큰 뉴스 아니다 그랬는데 이게 지금 이 우크라이나 이거하고 합쳐지면 어떻게 됐어요? 셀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점을 저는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드론을. 그래서 그 점도 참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드론주들 뭐 잠깐 보여드린 뭐뭐가 있어요. 여기 보면은 이것도 드론주예요. 딥마인드. 이것도 드론주예요. 그렇죠? ICH. 이건 너무 지금 매집은 하고 있는 거죠. 이거 드론주예요. RF 시스템즈. 에이럭스. 이거 드론주 과거 대장주였죠. 과거 대장주였죠. 지금은 밑으로. 네온테크. 다들 이제 바닥에 있어요. 바닥에. 그렇죠? 코콤, PC디렉트, DTNC, 유니드, 기산텔레콤, 파이버프롬.
파이버 프로 좋네요. 그쵸? 파이버 프로. 하여튼 드론주들이 어떻게 움직일지 물론 이건 제 생각인데 뭐 안 움직일 수도 있겠죠. 이 시장의 수급을 정하는 건 메이저들이 하는 거잖아요. 저희가 결정하는 건 아니고 우리 메이저들이 움직이는 걸 보고 같이 쫓아가고 이러면 되는 거죠. 파이버 프로 근데 외인들 매수세는 약하네요. 투신은 좀 매수를 하고 있고. 아무튼 뭐 그 뉴스가 있어서 그 뉴스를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연휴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오실 분은 빨리 오셔서 좋은 인연 맺어하시죠. 오실 분은 이쪽으로 연락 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